이제 오아 오빠랑 절대 아, 절대 이거 안 해. 오아 오빠랑 절대 안 놀아.
감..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저 때문에 화났나요? 어. 아. 닥쳐라 이수피. 어, 와 너무 좋아요. 그러면 진짜 좋지. 저번에도 같이 했었거든 오아 오빠랑. 오아 오빠 얼른 와. 듀오 오타 합산 킬당 오백 개. 각방이요? 개쩌는 미션 왔으니까 얼른.
미루.
오아 오빠, 우리는 둘이서 오 분 타노스를 할 거야.
어?
그런데 말이야, 우리 둘 합kill당 합kill당 각방 천 개!
어? 갑, 가방 천 개?
합kill당 각방 천 개!
잠시만.
아니 오빠, 오아 오빠 각방 천오백 개야.
그러면은 어? 어? 아, 아 스트레스 받아! 아 스트레스 받아!
아이 오아 오빠 빨, 빨, 빨리 들어 빨리. 아니 나, 나 근데 살짝 긴장되는데 이거 씨발 킬내기급인데?
뿌뿌뿌히님 별풍선 세 개 감감감.
아 답장했네.
아니 예?
그, 그, 미친이라고.
나도 오백 주.
아니 오백 개, 아니 이천 개야 오빠.
어, 아, 아!
와 말 안 된다. 이천 개다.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, 나 긴장돼. 잠깐만.
저, 나 너무 긴, 나 손땀나.
자, 오늘
진짜 손땀나 이거.
아, 오아 오빠.
십 킬만 해. 잠깐만 이천 개. <gasps> 잠깐만. 오케이. 야.
야, 아, 감사합니다.
도전할게요. 하나 둘 셋 도전!
도전!
어.
천천히, 천천히.
오 오빠 우리, 오아 오빠 우리 좋다. 옛날에 흙 퍼다가 어? 땅 늘리고 할 때 엊그제 같은데 우리 성공했다 오빠. 성공했어.
자, 가보자.
성공했어. 합산 킬당 이천 개 성공했다.
발전했다.
인생 성공했다. 흙 퍼놓을 때가 언젠데 이거 성공했다. 아 뭔가 키보드가 익숙하지 않은 느낌인데 갑자기. 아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원래 네가 쓰던 거 맞아.
아 근데 뭔가 아, 각도가 이상한 느낌이야.
아니야, 원래 평소 아니야. 어젯밤까지만 쓰던 거야, 너. 열두 시간 전에 쓰던 거 맞아.
<clears throat> B는, B는 우리가 빠르다.
그렇게 막 많진 않아.
나 B 오구로 간다.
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럼 일 층 쳐먹고 바로 올라가 줄게.
어?
바로 찐따방. 나 총 없어.
어, 나 총 있는데.
봐줄게.
오빠 제발. 나 와!
어, 나이스. 그거야. 그거야!
떡배를 이겼어, 떡배를.
일 층, 일 층. 잡았어. 하나 더. 준수방. 나왔다. 나 부세세야. 빼고 보면 좋아.
어.
아, 얘 반피하네. 계단. 아, 일단 뺐다. 계단, 계단. 계단에 있다. 나이스. 그거야. 계단 이 층, 이 층, 이 층. 장전해놨어?
어. 아! 와! 와! 아니, 와, 오빠!
몇 킬 했어?
나 이 킬.
나 일 킬.
<laughs> 아니, 오아 오빠. 오아 오빠 아까 혼자 오타하더만. 몇 킬 했어?
아까 오 킬. 말도 안 되는 킬을 내가 아프서 병신.
삼 코 중에 제일 큰 거 아니었냐고요?
후쿠히님 별풍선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.
한 분은 합kill당 오백 개 이 코 더 해서 제일 큰 거.
전 이코더.
오아 오빠 배부른 건 아니지?
두 판 중에 최다 킬. 아 장난해. 존나 배고파. 나 다음 달 이사하잖아. 왜 그래.
아, <laughs> 삐도 온다.
진짜 갈게.
찐따 할게 나도. 어.
넘어갔다.
어.
히트하님 별풍선 천오백 개.
아, 아 뒷방 들어갔어.
아, 아, 나 총이 안 떠.
잠깐 잠깐.
쫑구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찐따 오는 거 둘 잡고 이 킬.
먹어 배부른 와.
아, 근데 오아 오빠 저번에 처음에 할 때는 막 십일 킬 하고 그랬었는데 나랑 할 때 왜
그때 오원 없어. 기억에서 잊어. 해줄게.
배부른 거 진짜 아니지?
아, 나 이사해. 나 이사해.
아, 맞네. 그때 오아 오빠는 배그를 했구나.
아니 아니야. 요새 다 아니야 해. 요새도 해. 아, 합kill 각 이백 개 추가 또 감사합니다.
<gasps> 감사합니다! 그럼 칠백 개이네. 마지막 코인이다.
칠백 개 해보자.
우리 마지막 코인 길게 가자, 길게.
마지막이다. 오케이, 길게 오 분 다 써.
다 써. 합kill 오 킬 이상 시 각방 삼백 개도 또 추가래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각 삼백이 설마 킬당이에요? 그럼 오 킬 이상을 하면? 근데 오 킬 이상을 일단 하라는 거지.
아래.
화이팅! 일단 오 킬만 해, 일단. 합kill 오 킬 이상을 해, 일단. 우리 솔직히 우리 둘은 허구한 날 배그만 했던 사람인데 오 킬은 할 수 있잖아.
아, 오 킬은 하지. 오 킬은 하지. 깔고 가야 되는 거야.
난 긴장 좀 풀렸는데 오빠는 어떤가?
나도 지금 긴장 안 돼. 잠깐만.
오 킬 이상 하면 킬당 천삼이라는 말이에요.
아, 확인했어요. 확인했습니다. 아, 얘네가 삐칭 간다.
왼쪽으로 이렇게 하나 삐질 온다.
나 총 맞고 내려가 줄게.
하나 들어갔다.
어? 오빠 안 들어갔지?
나 들어갔어. 빠질게 빠질게. 하나 계단. 계단에 둘, 계단에 둘. 하나 총 있어, 총 있어. 하나 총 있어. 나, 나 그거 방 들어와 있다. 두 번째 방.
나도 나도. 살아 살아 살아.
살아, 일단 살았어.
천천히 해. 사 분 남았으니까.
천천히 천천히. 두 발 합친 거보다 더 오래 살아있다 우리 지금.
계단에 폭 간다.
어, 폭 터지면 밀게.
예?
찐따방 하나.
사격장 하나. 아씨.
오빠한테 각 안 줘, 근데.
일 층. 아, 못 잡았다. 일 층. 일 층이라 이 층.
아니, 같은 팀인가 보네.
아, 이거 못 잡아. 이 층에 셋, 넷. 네 명이다. 걔랑 무적 둘.
오빠 몇 킬이야?
귀신같이 빵킬.
세 판 일 킬 이러고 있네. 배불러가지고 자기만 처먹고. 내가 오아 오빠랑 한다고 헐레벌떡 떠, 뛰어왔는데 자기만 처먹고 나랑 같이 하는 거는 일 킬을 세 판 동안 일 킬하고.
V 아니고. 오 분 십 초.
몇 초야?
일 분 십오 초.
아 진짜!
아! 얘 자, 잘하지. 잘하지, 쟤. 나 쟤 우지한테.
얘한테 안 죽었거든?
예.
저희 삼 코 끝났고 삼 킬이 제일 컸습니다.
조금만 보태주실 분? 수피한테 미움 받습니다. 제발 미운 오리 새끼 됩니다. 미운 오아 새끼 됩니다. 조금만.
어, 공짜는 힘들 것 같은데 뭐 없냐는.
저, 저, 제가 좀 찍게요, 형님. 뭐 보고 싶으세요? 어떤 거 해드려요, 형님?
<laughs> 아니, 오아 오빠는 근데 춤을 와, 왜 그렇게 좋아하게 됐지?
국민 체조부터 다 돼요. 아, 열심히 살자는 마음가짐 하나로 또 하다 보니까.
<laughs> 오빠 연습해? 방송 끄고?
옛날에 솜사탕 연습했어.
<laughs>
자, 솔직히 말해도 돼? 나루토 연습했어.
다 했네.
현타, 현타 존나 온다, 그거.
사동입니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오케이 오아님 춤에 마코.
오아 오빠 춤에 마코 오백 개까지.
오케이! 감사합니다!
전에 성대랑 나루토
하나 둘 셋 도전!
도전!
시청인데 개달춤.
오 킬 이상 하면은 삼백 개 추가라. 오 킬 이상만 하면은 각방 천 개 그거야.
아, 오케이.
오 킬만 해도 오천 개라는 거야.
확인했어. 이해했어. 나 이거 B 끝방으로 갈게.
나 중간 여기 꺾이는 쪽. 어. 와.
통 없다, 나는. 먹었어. 어, 빙통. 끝방. 빙통 하나.
제발 중통 제발 봐줘.
어, 지나갔다.
개병신들이야.
끝방 하나.
오빠 몇 킬이야?
나 일. 끝방 하나 있어, 끝방.
아, 나 진짜 제발 나 총이 진짜.
어, 피었네.
아 진짜! 총이 스콜피온이야.
아, 나 총이 총알이 다섯 발밖에 없었어가지고.
또 일 킬을 했어?
사람이 한결 같잖아. 그건 맞잖아. 춤 못 추면 되겠습니까? 수피야 미안해.
저희 삼 킬입니다.
너 몇 킬 했는데?
이!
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지렸다. 역시 이수피.
역시 이수피?
미안.
이제 오아 오빠랑 절대 야, 절대 이거 안 해. 오아 오빠랑 절대 안 놀아. 오아 오빠는 자기만 배불러서 던지고서 웃었어.
안 웃었어.
나 감자튀김도 안 먹을 거야.
감. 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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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피야.
서동입니다님 별풍선 서른아홉 개 오아야.
여보세요?
카피.
여보세요? 수피야! 수피야!
코스틱 내리고 소라키키키키키.
와 근데 진짜 오아 오빠 오타를 하는데 나보다 못하는 사람 처음이야. 와 근데 나 총만 좋았어도 이게 몇 킬이야. 총만. 총이 씨 스코피온 이지랄. <laughs> 방송 끄고 연습한 나루토 개맛있게 추네? 와 개맛있게 춘다. 왜 저럼? <laughs> 개꼴 받네. <laughs> 디테일 봐라. 괜찮네. 자기야, 나 방송 껐어.